약 300m 앞 생활교차로에서 대전, 세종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.
아, 아, 아,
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
아,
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
아. 그 이순신 장군은 장애가 있잖아. 다리가 장애가 있었잖아. 절뚝발이었잖아. 아니야? 다리 부러졌잖아. 아, 그리고 정강이뼈 부러져갖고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어, 그런 거야? 아, 음, 아, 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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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그럼, 어, 그, 그렇지. 아, 진짜, 예, 그때 시대로 돌아가면은, 그지? 이야, 잠깐만. 아, 그 박정희 대통령이 발굴한 거잖아. 아, 그거 잘 모르더라.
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.
뭐 충무공을 씨발 조선시대부터 막 뭐, 예. 어, 아, 그치. 아니, 조선시대는 아예 그 자손들 아유 그냥 개차반이었어. 그 뭐 공신 거기도 뭐 잔치도 못하게 하고 아예 동네 개차반이었다니까 거기 그냥. 어. 아, 아우님은 뭔가를 알고 있구나. 그렇지, 있었지. 아, 야, 아, 아우 근데 잘 만들어놨더라고 가보니까. 어, 여기 막, 어, 접근성이 안 좋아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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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. 약 600m 앞 시속 50km 박스형 과속 단속.